안녕하십니까, 메르세데스-벤츠 공식 딜러 김형진 팀장입니다. 오늘 함께 만나보실 차량은 에스유브이에서 스포츠카 감각을 그대로 느낄 수 있는 모델입니다. 메르세데스 AMG GLC 사십삼 포매틱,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시죠. 먼저 전면부입니다. 에이엠지의 정체성을 보여주는 파나메리카 그릴과 공기 흐름을 고려한 대형 에어 인테이크의 공기 흡입구, 고속주행에서 냉각 효율과 공기 역학적 성능까지 고려된 설계입니다. 여기에 AMG 전용 범퍼까지 더해져 단번에 스포티한 느낌을 보여줍니다. 측면에는 이십 인치 AMG 텐 스포크 경량 알로이 휠이 적용됐습니다. 이 휠의 디자인은 에이엠지가 요즘 밀고 있는 터빈 스타일을 그대로 반영하고 있으며 시각적으로도 강한 인상을 줄 뿐 아니라 주행 중 회전하면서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는 기능적 역할까지 해냅니다. 브레이크 쪽을 보시면 그레이 컬러의 AMG 전용 브레이크 캘리퍼가 조화를 이루며 전체적으로 세련된 톤을 보여줍니다. 후면부를 보시면 dual twin 배기 시스템, AMG 전용 디퓨저, 그리고 rear roof 스포일러까지 에스유브이지만 확실히 다른 분위기를 만들어냅니다. 실내에서는 AMG 퍼포먼스 steering wheel이 적용됐고 양옆에 위치한 AMG 다이얼 버튼으로 주행 모드 변경이 직관적으로 가능합니다. 시트는 레드 스티치가 적용된 AMG 전용 시트이며 일열 헤드레스트에는 AMG 로고가 각인이 되어 고급스러움을 더했습니다. 몸을 편안하게 감싸주는 시트 덕분에 장거리 운전 시에도 부담이 상당히 적습니다. 메탈 structure trim은 실내 전체와 잘 어우러지며 AMG 특유의 스포티한 감성을 강화해줍니다. 부메스터 쓰리디 사운드 시스템은 열다섯 개의 스피커와 칠백십 와트의 출력을 기반으로 깊이감과 입체감 있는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센터 디스플레이는 십일 점 구 인치 터치스크린으로 시인성이 뛰어나며 그래픽 반응 속도 또한 빠릅니다. 이 열은 박스형 루프 덕분에 헤드룸 공간이 넉넉하고 성인이 타도 답답하지가 않습니다. 트렁크 공간은 기본 육백이십 리터로서 골프백이나 여행용 캐리어도 넉넉하게 실으실 수가 있습니다. 실용성과 공간 활용 면에서도 만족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이제 에이엠지의 진짜 성능을 한번 만나보실 시간입니다.
지엘씨 사십삼에는 엠 일삼구 이천 씨씨 사기통 가솔린 터보 엔진이 탑재됩니다. 여기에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결합되어 최대 출력 사백이십일 마력 오십일 토크의 강력한 힘을 발휘합니다. 제로백은 단 사 점 팔 초. 레이스 스타트 기능이 포함돼 정지 상태에서 즉각적인 가속이 가능하고 전 구간에서는 에이엠지다운 짜릿한 출력을 보여줍니다. 또한 이 엔진은 에이엠지의 one man one engine의 철학에 따라 한 명의 엔지니어가 책임지고 수작업으로 조립을 하는 고성능의 엔진입니다.
이 차량의 진면목을 느끼기 위해서 스포츠 플러스 모드로 변경해서 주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대로 느끼시기 위해서 계기판의 테마는 스포츠 모드로 변경해 놓으시면 알피엠이 변경되는 거를 그래픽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스포츠카를 운행하는 것처럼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처럼 엑셀을 밟았다가 떼면 파바방하고 팝콘 소리가 들리는 배기 사운드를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의 배기 사운드 때문에 지엘씨 사십삼을 선택하시는 오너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확실히 스포츠 플러스 모드에서는 스티어링 휠과 서스펜션이 하드해지는 느낌이 그대로 전달됩니다. 네, 지금처럼 실내에서도 배기 사운드가 확실히 느껴져서 스포츠카를 운행하는 느낌이 있습니다. 이 점 영 엔진에서 사백이십일 마력을 끌어내는데 전혀 버겁거나 튀는 느낌이 없습니다.
AMG 지엘씨 사십삼은 단순한 에스유브이를 넘어선 차량입니다. 실용성, 감성, 그리고 사백 마력대가 넘는 퍼포먼스까지 이 모든 걸 한 번에 원하시는 고객님들께 꼭 추천드리는 모델입니다. 메르세데스 벤츠 차량이 궁금하시다면 언제든지 편안하게 메르세데스 벤츠 공식 딜러 김형진 팀장을 찾아주십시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유익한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